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러분들은 집에서 살면서 자기가 안전하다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런데 제가 집에 전신 거울이 사라졌길래, 아, 이거 애기 엄마가 친구들 줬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. 아, 왜 집안 살림을 발 넓은 애기 엄마가 다 퍼주는 거 아닌가? 집안 살림 남 다 주는 거 아닌가? 딱 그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벽에 이렇게 거울이 이렇게 전신 거울이 걸려 있었는데 거울이 어디 갔냐고요? 거울은 지금 떨어졌어요. 거울이 지금 이렇게 있어야 될 위치에 <laughs> 거울이 왜 없냐고요? 거울을 이게 아무런 걸릴 수 있는 장치도 없이 양면 테이프하고 글루건으로 사용해가지고 이게 거울이 붙어 있었네요, 여기. 그래서 여러분 이거 보면은 딱 드는 생각 있죠? 아, 정말 그 솔직한 마음으로 드는 생각은 딱 여러분들 머릿속에 들 거예요. 아, 이 새끼들 너무한다. 딱 하고 싶은 말은 이 새끼들 너무한다 할 거예요, 아마. 그래서 그래, 아무리 진짜 싼 제품 가격에 맞춰가지고 만들었나 본데, 이 떨어질 우려, 낙하의 우려가 있으니 높은 곳에 설치하지 말라는 그런 경고랑 같이 팔든지 경고를 적어두든지 <laughs> 하지. 하여튼 그건 이제 머릿속에 이제 화가 나서 드는 생각이고, 이런 재질에다가 이런 저기 얇은 저기 마분지 같은 거 붙여놓은 거에다가 그 다음에 여기 보시듯이 이런 매끈한 표면에 글루건 쏘고 양면 유리 테이프 붙이고 그런 다음에 여기다 거울을 붙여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집에 산다고 해서 항상 안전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<laughs> 무슨 일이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재난이 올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, 이런 유리가 깨져가지고 애기가 돌아다니다가 유리가 깨지면서 맞으면 어떻게 되겠어요? 하여튼 여러분도 몸 건강하시고 다음 비디오에서 또 만나요.